이상한 일이다. 거리는 조용하다. 사람들은 여전히 커피를 마시고 주말이면 쇼핑몰이 붐빈다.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지금 환율 천사백칠십 원. 우리가 금지된 선이라 부르는 천오백 원까지 고작 삼십 원 남았다. 전문가들은 방어 가능하다고 말한다. 하지만 우리는 안다. 아이엠에프 때도 금융위기 때도 괜찮다는 말 뒤에는 항상 파도가 덮쳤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는 예언이 아니다. 지금 당장 턱밑까지 차오른 천오백 원 시대에 대한 시뮬레이션이다. 이 마지막 삼십 원이 뚫리는 순간 당신의 통장과 식탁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 방어막은 이미 얇아졌다. 숫자를 보자. 많은 사람이 묻는다. 천사백칠십 원이나 천오백 원이나 그게 그거 아니냐고. 틀렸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천사백칠십 원과 곧 닥쳐올 천오백 원은 차원이 다른 숫자다. 핵심은 기업의 손익분기점이다. 지금까지 기업들은 버티기 모드였다. 제조업 평균 환율 방어선인 천사백오십 원대에서는 마른 수건을 짜내며 내부에서 출혈을 감당했다. 소비자 가격을 올리지 않고 버텼다는 뜻이다. 하지만 천오백 원 선, 이 선은 기업이 감당할 수 있는 물리적 한계다. 만약 이 선이 뚫린다면 기업의 전략은 버티기에서 전가하기로 바뀐다. 원가 상승분을 가격표에 그대로 반영해야만 사는 단계다. 지금 남은 삼십 원의 여유. 그건 폭탄 돌리기가 시작되기 직전이라는 뜻이다. 데이터보다 무서운 건 기억이다. 한국 사람들에게 환율 급등은 단순한 지표가 아니다. 그것은 트라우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악몽, 이천팔 년의 충격. 우리의 뇌리에는 그 시절의 공포가 각인되어 있다. 천사백구십 원에서 천사백구십오 원으로 갈 때는 무감각하던 시장이 숫자 앞자리가 천오백으로 바뀌는 순간 돌변한다. 이때부터는 이성이 작동하지 않는다. 달러가 없다는 소문이 돌고 개인은 달러 예금으로, 기업은 대금 결제를 미루며 달러를 잠근다. 시장에 달러가 마른다. 그러면 환율은 더 뛴다. 이게 바로 자기 실현적 위기다. 우리는 지금 그 입구에 서 있다. 여기서 시장의 구조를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다. 과거에는 딜러들이 전화를 붙들고 환율을 방어했다. 하지만 지금 외환 시장의 주류는 알고리즘이다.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와 주요 투자은행 보고서에 따르면 글로벌 외환 거래의 상당 부분이 자동화된 프로그램에 의해 이루어진다. 이것이 의미하는 건 하나다. 바로 속도다. 환율이 천오백 원 같은 심리적 저항선에 근접할 때 알고리즘은 인간처럼 설마하고 망설이지 않는다. 변동성이 커지면 리스크를 줄이도록 설계된 프로그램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매도 물량을 쏟아낼 가능성이 높다. 이것을 전문 용어로 쏠림 현상이라 부른다. 특정 트리거가 건드려졌을 때 시장 참가자들이 한 방향으로 급격히 움직이는 현상이다. 천오백 원이 무서운 이유는 그 숫자 자체가 아니라 이 숫자가 시장의 변동성을 폭발시키는 기폭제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것을 경계해야 한다. 이제 환율이 내 지갑을 터는 진짜 경로를 추적해보자. 흔히 환율이 십 퍼센트 오르면 물가도 십 퍼센트 오른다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환율 전가율이라 부른다. 처음에는 기업들이 환차손을 흡수하며 버틴다. 하지만 한국은행 연구에 따르면 고환율 상태가 장기화될수록 이 전가율은 높아지는 경향이 있다. 특히 에너지와 식량 같은 원자재는 그 속도가 빠르다. 수입 원가가 오르면 시차를 두고 생산자 물가가 오르고 결국 소비자 물가로 전이된다. 즉, 오늘 환율이 뛰었다고 내일 당장 라면 값이 오르는 건 아니다. 하지만 삼 개월, 육 개월 뒤 고지서에는 분명히 그 흔적이 남는다. 이것이 시차를 둔 청구서다. 지금 당장 마트 가격표가 바뀌지 않았다고 안심할 수 없는 이유다. 물밑에서는 이미 비용의 압력이 끓어오르고 있다. 기업들도 다 같은 상황은 아니다. 여기서 우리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을 분리해서 봐야 한다. 수출 대기업들은 이미 선물환 거래 등을 통해 환율 변동에 대한 보험을 들어놨다. 환율이 천오백 원을 가도 당장 무너지지 않는다. 오히려 수출 이익이 늘어나는 곳도 있다. 하지만 문제는 내수 중심 중소기업과 수입 의존 기업이다. 중소기업 중앙회 조사 데이터를 보면 적정 환율 범위를 넘어설 경우 중소기업의 채산성은 급격히 악화된다. 이들은 환헤지 비율이 낮고 원자재 가격 상승분을 납품 단가에 즉시 반영하기 어렵다. 결국 이들이 선택할 수 있는 생존 전략은 비용 절감뿐이다. 투자를 미루고 채용을 줄이고 마른 수건을 짠다. 우리가 걱정해야 할 것은 삼성전자의 위기가 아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고용의 팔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중소기업들의 소리 없는 위축이다. 이 모든 흐름은 결국 어디로 모이는가? 바로 소비자 심리지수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환율 급등기와 소비 심리 위축기는 놀랍도록 유사한 궤적을 그린다. 실제로 내 소득이 줄지 않았어도 경제가 불안하다는 뉴스가 쏟아지면 사람들은 지갑을 닫는다. 한국개발연구원은 이를 불확실성에 의한 소비 지연이라고 설명한다. 당장 밥을 굶지는 않지만 차를 바꾸거나 가전을 사는 큰 지출을 미루는 것이다. 이런 지연이 모이면 내수 시장 전체가 차갑게 식는다. 동네 상권이 당장 무너진다는 말이 아니다. 거래가 줄고 활력이 떨어지는 L자형 침체가 올 수 있다는 뜻이다. 이것이 환율 천오백 원이 가져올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뼈아픈 시나리오다. 이 상황에서 정부와 한국은행의 고민은 깊어진다. 단순히 돈을 풀어서 막으면 되지 않냐고 묻지만 구조적으로 불가능한 딜레마에 빠져 있기 때문이다. 환율을 잡으려면 금리를 올려야 한다. 미국과의 금리 격차를 줄여야 자본 유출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금리를 올리면 천구백조 원에 달하는 가계부채와 자영업자 대출이 터질 위험이 있다. 환율을 잡자니 빚쟁이가 죽고 경기를 살리자니 물가와 환율이 뛴다. 이것이 한국 경제가 처한 트릴레마 상황이다. 정부가 무능해서가 아니다. 선택할 수 있는 카드가 적기 때문에 정책 효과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개인은 정부만 믿고 있을 수 없다. 구조적인 한계를 직시해야 한다. 천오백 원이라는 숫자는 공포영화의 결말이 아니다. 우리가 적응해야 할 변동성이 커진 뉴노멀의 한 단면이다. 과거의 고성장 시대, 저물가 시대의 공식은 잊어야 한다. 환율 변동성은 이제 상수다. 누군가는 이것을 위기라고 부르지만 냉정한 투자자들은 자산 재배분의 신호로 읽는다. 나는 빚을 줄이고 현금 흐름을 점검하고 한화 자산에만 쏠려있던 리스크를 분산하는 계기로 삼았다. 막연한 공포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지만 냉정한 데이터가 보여주는 변화의 방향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 파도는 오고 있다. 중요한 건 배를 튼튼히 하는 것이다.